와, 이렇게 멋질 수가 있을까요? 블랙팬서바위는 블랙팬서 자체도 멋지고 멋지지만 주변 뒤로 펼쳐지는 북한산 정상군. 안녕하세요, 오담인입니다. 북한산 조망 맛집 탐방 산행하고 있습니다. 의상봉 정상 바로 앞에서 펼쳐지는 북한산 조명 환상적입니다. 열한 시 삼 분 북한산 입구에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구파발역에서 양주 삼십칠 번 버스 타고 들어왔어요. 의상봉이죠. 계곡길로 들어갑니다. 북한산 역시 멋집니다. 오른쪽에 노적봉, 가운데 만경대, 만경대 왼쪽으로 조금 보이는 백운대죠. 그리고 왼쪽으로 큰 봉으로는 의상봉이고요. 국수나무꽃이 한창이네요. 오늘 산행은 북한산에 자리한 멋진 조망터를 찾아가는 그런 산행입니다. 가장 먼저 찾아갈 조망 맛집은 의상봉 정상 바로 아래에 있는 블랙팬서바위입니다. 새마을교, 북한동 마을을 지나면 바로 만나는 다리죠. 이곳에서 왼쪽으로 가면 백운대, 블랙팬서바위 가려면 오른쪽으로 가야죠. 계곡길을 쭉 따라서 올라가죠. 보명사로 올라갑니다. 국령사 안내판이 있고요. 숲속길을 따라서 올라가다가 이렇게 다리가 나오죠. 다리 끝에서 오른쪽 길로 들어가면 됩니다. 와, 조망 너무너무 멋지네요. 왼쪽으로 원효봉, 염초봉, 백운대까지 보이네요. 오른쪽 길로 접어드니까 노적봉이 저렇게 웅장하게 맞아줘요. 이 바위가 블랙팬서바위입니다. 이 안쪽으로 가면은 블랙팬서가 보여요.
블랙팬서입니다. 너무너무 멋지죠? 참 대단합니다. 아주. 정면에서 보는 모습은 조금 이상하죠? 대단한 블랙팬서죠? 왼쪽 뒤로는 웅장한 노적봉이죠. 노적봉, 왼쪽으로는 만경대고요. 지금 가운데는 북한산 정상인 백운대죠. 염초봉이고요. 이쪽으로 원효봉도 보이네요. 블랙팬서 바위는 블랙팬서 자체도 멋지고 멋지지만 주변 뒤로 펼쳐지는 북한산 정상군 참 빼어나죠. 우와, 이렇게 멋질 수가 있나요? 블랙팬서 위쪽에 있는 바위에 올라왔습니다. 조망 너무나 멋지죠? 가운데가 백운대, 왼쪽은 염초봉, 오른쪽 뾰족한 곳은 만경대, 오른쪽에 웅장한, 웅장한 봉우리는 노적봉, 노적봉 오른쪽으로는 용암봉이죠. 너무너무 멋져요. 이어서 찾아가는 조망 맛집은 블랙팬서 바위에서 곧바로 올라가면 만나는 의상능선입니다. 의상봉 정상 바로 앞에서 펼쳐지는 북한산 조명 환상적입니다. 오백이 미터 의상봉. 의상봉 조망을 보려면 서쪽으로 조금 가야 돼요.
우와, 어쩌면 이렇게 멋질까요? 의상봉 정상에서 보는 북한산입니다. 북한산 정상군이죠. 원효봉이고요. 염초봉, 백운대, 만경대, 만경대 오른쪽 앞쪽으로 노적봉, 노적봉 뒤로 용암봉이죠. 도봉산 오봉도 보이나요? 도봉산 오봉이요. 가운데 파랑새죠. 파랑새 왼쪽은 염초봉, 오른쪽은 백운대고요. 대단한 풍경입니다. 의상능선은 작은 공룡능선이라고 부르죠. 앞에 보이는 용출봉, 왼쪽으로 용혈봉, 증취봉, 계속해서 이어지는 나월봉, 나한봉, 칠일오봉, 문수봉까지 암릉에 펼쳐진 봉우리를 여덟 개나 넘어요. 그래서 설악산 공룡능선을 타기 전에 예비산행을 하는 곳이죠. 그러고 보니까 저는 거꾸로 산행을 하고 있네요. 지난주에 설악산 공룡능선 넘었잖아요. 비봉능선입니다. 가운데 뾰족한 봉우리가 비봉이죠. 오른쪽 아래로는 기자능선이고요. 가운데 하얀 부분이 마당바위죠. 기자능선의 마당바위요. 가운데 멀리 인천의 계양산도 보이네요. 의상능선은 봉우리 봉우리가 조망명소죠. 가는 곳 모든 곳이 거의 조망명소예요. 앞에 보이는 용출봉이죠. 이렇게 좌우로 돌아만 보면 이렇게 멋진 풍경이 펼쳐지는, 멋진 풍경이 펼쳐지는 곳이 바로 의상능선입니다. 뻐꾹채가 다 폈네요. 용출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의상능선은 바위길이 엄청나요. 바위길만 놓고 보면은 설악공룡 거의 뺨치죠. 이렇게 좌우로 계속해서 절경이 펼쳐지죠. 지나온 의상봉입니다. 바위에 틈새가 있어요.
왼쪽으로 의상봉, 오른쪽으로 원효봉이 같이 보여요. 왔던 길을 되돌아 나가니까 와, 또 북한산 정상군이 이렇게 멋지게 맞아주네요. 오백칠십일 미터 용출봉, 앞쪽으로 나월봉, 나한봉, 칠일오봉, 문수봉이 같이 보이네요. 오른쪽으로는 비봉능선이죠. 가운데 상호바위, 우뚝 솟은 봉우리는 비봉이죠. 가운데 높은 봉우리가 향로봉이고요. 오른쪽으로는 기자능선이네요. 점심상은 김치 컵라면. 용출봉에서 점심상 차리고 보는 풍경입니다. 북한산 정상은 보고 또 봐도 웅장하고 너무너무 멋져요. 가야 할 봉우리죠. 왼쪽이 용혈봉, 오른쪽이 증취봉입니다. 증취봉 넘어가지고 부황사지로 갈 겁니다. 와, 용출봉을 내려가는데 기가 막히네요.
That's the bridge that goes across.
You can hear him from here.
와, 저 바위 좀 보세요.
Later got the T pass. Then you can take the train down.
아주 신비로울 지경입니다. 어메이징해요.
Hey, it was the it was the mountain across the palace got the cable car.
뒤로 가운데는 문수봉이고요.
You see that ring light there? Yeah. Someone lasering us, bro.
Hey, the cab from here to the Airbnb, how much?
넘어가야 할 증취봉이죠.
Ah?
바위가 참 신기하게 생겼죠.
It's insane, bro.
Hundred thousand.
마귀 할멈 모양 같고요. 이런 계단길이 쭉 이어집니다. 이리로 올라왔습니다. 넘어온 용출봉입니다. 의상봉, 원효봉, 가운데가 백운대, 왼쪽 염초봉, 오른쪽 앞으로 큰 봉우리가 노적봉, 그 뒤로 만경대, 오른쪽 용암봉이죠. 보고 또 보지만 이렇게 수려하고 웅장할 수가 없어요. 의상능선이 선사하는 최고의 풍경이죠. 오백팔십일 미터 용혈봉. 의상능선은 어디서나 이렇게 북한산 정상 암봉군과 같이 합니다. 용혈봉에서 증취봉 가는 길은 의상봉에서 용출봉, 용출봉에서 용혈봉 가는 구간과 달리 오르내림이 거의 없어요. 넘어온 용혈봉입니다. 증취봉 오백구십삼 미터. 증취봉은 이렇게 정상에 소나무가 멋지게 자라고 있어요. 너무나 웅장해요. 증취봉에서 나울봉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찾아갈 조망 맛집은 부황사지입니다. 부황동암문. 부황동암문에서 왼쪽, 왼쪽 길로 내려갑니다. 가을에 단풍이 북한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죠. 부황동암문 영 점 오 킬로미터 부황사 방향으로 가는 거죠. 부황사지, 북한산성 내에 있는 승영사찰 가운데 하나이다. 북한산성을 쌓을 때 전국에서 승, 승병이 동원되었는데 이때 승병이 머물 사찰 십일 곳과 암자 두 곳을 남아있는 돌기둥이 사찰 규모를 짐작케 하죠. 여기 부도탑도 있네요. 여기서 보는 북한산은 참 아름답습니다. 장엄하기보다는 아름답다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곳이죠. 세 번째로 찾은 조망 맛집 부황사지에서 보는 북한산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파랑새가 완전히 새 모양이 나네요. 저 가운데 새 모습 보이시죠? 다음에 찾아갈 조망 맛집은 노적봉 동봉입니다.
부황사 오백 미터 산영루로 올라갑니다. 야, 이 보고 싶었던 병아리꽃을 만나네요. 산영루죠. 산영루 옆에 계곡이 참 아름답죠. 북한산 대피소 영 점 팔 킬로미터 태고사 쪽으로 올라갑니다. 와, 여기 단풍나무가 엄청나네요. 가을 단풍 유명한 곳이라더니만 단풍나무가 이렇게 많네요. 북한산 대피소죠. 석탑이 무너졌네요. 백운대 일 점 육오 킬로미터. 와, 이렇게 멋질 수가 있을까요? 노적봉 허리에서 보는 만경대입니다. 정말로 멋지고 멋지죠? 이렇게 수려할 수가 없어요. 어메이징합니다. 백운대죠. 이 모습 보려고 왔습니다. 여기서 이 모습 봤으니까 굳이 노적봉은 올라갈 필요 없겠죠? 용암봉입니다. 용암봉 참 후덤하네요. 후덤하네요. 노적봉에서 산몽하지 않을 수 없죠. 다음 맛집은 백운대 올라가는 길에 만나는 오리바위입니다. 노적봉 동봉이죠. 뒤로 의상봉, 원효봉이죠. 만경대 아래로 우회하면서 보는 풍경 너무 멋져요. 왼쪽 암벽이 만경대에서 뻗어내린 암벽이죠. 등 뒤로 보현봉, 문수봉 같이 보이네요. 노적봉입니다. 봉우리가 둘이죠. 앞에가 동봉, 뒤쪽이 서봉 그렇습니다.
의상봉이고요. 원효봉, 염초봉, 백운대까지 같이 보이네요. 만경대를 우회하면서 보는 풍경입니다. 백운대 웅장하고 웅장하죠. 노적봉에서 본 모습하고는 또 다르죠. 기온도 오른 데다가 이십삼 도 찍히거든요. 등 뒤에서 햇살이 내리쬐니까 한여름을 방불케 합니다. 백운봉 한문이죠. 백운대로 올라갑니다. 만경대죠. 오리바위를 앞두고 펼쳐지는 조망 명품 명품이죠. 족두리바위죠. 만경대입니다. 오늘 다섯 번째로 찾은 조망 맛집은 오리바위입니다. 오리바위죠. 앞에 만경대 보이고 오리바위 뒤로 노적봉, 동봉, 서봉 아주 뚜렷하게 보이죠. 뒤로는 보현봉부터 오른쪽으로 쭉 이어지는 의상능선, 그 뒤로는 비봉능선 자리하고 있고요. 북한산 조망 맛집 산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